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참고 살지 마세요. 내 마음이 최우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마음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간다는 과정 자체가 우리가 상처 입고 치유받고 또 상처 입고 회복되고 어떤 이런 과정의 반복이죠. 사람의 이제 문제는 이제 어떤 사람 인간 간의 갈등, 뭐 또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인생 자체가 그렇게 중간에 중간에 힘든 일들을 겪지 않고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과정을 아예 피해갈 수는 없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일 때문에 관계 때문에 어떤 이제 그런 부정적인 일을 이제 이게 탁 난감한 상황들, 부정적인 상황들을 탁 맞닥뜨렸을 때 그걸 아예 못 오게 막지는 못하지만 그런 어떤 부정적인 상황들이 내 인생에서 어떤 모양으로 머물다 가게 할 건지는 내가 대단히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나의 마음과 태도에 따라서. 오늘 이제 그런 얘기를 함께 해볼 건데요. 내가 결정해서 내가 그런 어떤 고난이나 힘든 어떤 상황들을 내 삶에 이런 이런 모양으로 나는 이제 머물다 가게끔 하겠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어. 라고 이제 내 스스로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평소에 나쁜 일들을 이제 걷어내고 내 마음을 돌보는 연습들을 많이 하면 이제 그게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일 우선적인 게 뭔가 하면 내가 내 마음을 잘 돌보고 내 마음을 튼튼하게 해야지만 어떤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떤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음의 근육으로 이렇게 탄력 있게 대처하고 이제 떠나보내고 부정적인 상황들을 떠나보내고 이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제대로 튼튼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부정적인 감정이랑 일단 거리 두는 겁니다. 그런 연습들을 우리가 해야 되겠죠. 내 마음이 아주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지인들 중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상황이. 그래서 계속 코로나 이후로 계속 끊임없이 계속 적자를 봐서 계속 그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그런 이제 적자를 메꾸는 그렇게 지금 1년 넘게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죠. 이제 한쪽 유형은 뭐 다 정리하고 이제 정말 다 이제 포기하고 다 정리해야 될 것 같다. 더 이상 어떻게 힘들어서 살 수가 없다. 그러고 늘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유형은 이 또한 지나간다. <laughs> 이 또한 지나간다. 언젠간 지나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럭저럭 즐겁게 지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뭐 그럭저럭 즐겁게 지내신 분들이 적자폭이 더 적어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떻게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그리고 나 자신과 그런 올바른 생각과 말로 나 자신과 소통을 할 거냐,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정말 비관적인 생각, 정말 삐뚤어져 볼 테다, 막 이런 어떤 그런 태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를 불행의 늪으로 점점 빠지게 하는 거죠. 안 좋은 일은 결국 지나가기 마련이고 그래야 좋은 일이 찾아올 거라고 스스로한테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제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혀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저도 예전에 그런 어떤 이제 그런 대목이 있었어요. 제 인생의 대목이. 그러니까 회사를 이제 우리 막 아이가 아파가지고 막 갑자기 그만두고 굉장히 이제 힘들었던 어떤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때 어떤 느낌을 받았나 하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굉장히 한겨울 광야에서 그 이제 얼음이 막 박혀있는 그런 차가운 땅바닥을 맨발로 탁 서 있는 그런 느낌? 그 북풍 한설을 <laughs> 맞으면서 정말 그런 느낌이었어요. 딱 사는 게 그런 느낌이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도 무슨 생각을 했나 하면, 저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내가 믿는 신께서 나를 이렇게 망하게 하시지는 않을 거다. 결국에 나를 완전히 망하게 하시진 않을 거다. 반드시 다시 이제 어떤 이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을 거다, 나에게는. 이런 생각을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결국에 그런 어떤 이제 그런 부정적인 어떤 상황을 그런 식으로 극복해내는 어떤 긍정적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이제 다른 어떤 기회들이 눈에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려운 일들은 이제 어차피 지나가게 돼 있는데, 거기에 자꾸 이렇게 그 늪처럼 빠져 있으면 좋은 기회들이 보이지 않거든요. 어떻게든지 극복할 수 있어 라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랑 계속 거리를 둬야지 나한테 어떤 이제 다가오는 좋은 기회들이 눈에 탁 보이고 그걸 탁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부정적인 감정과 거리 두기였고요. 내 마음을 보호하는 방법. 두 번째, 소모적인 어떤 협조에 냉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사람은 심리학적으로 누군가한테 뭘 내가 해주면 기대하게 되잖아요. 이제 반대급부를 기대하게 되잖아요. 당연한 마음이에요, 사실. 다른 사람들한테 맞춰주고 내가 필요할 때 저 사람도 나한테 맞춰줄 거야, 이렇게 기대한다고요. 그런데 그게 사람의 관계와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어떤 대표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나는 저렇게 해줬는데 왜 저 사람 나한테 저렇게 안 해줘? 이런 거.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회사 동료도 마찬가지고 가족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쓸데없이 내가 마음이 상하지 않으려면 내가 기준을 이제 명확하게 갖고 가야지 내 마음을 안 다치는 거죠. 왜? 내가 제일 중요하니까. 직장에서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누군가가 이제 나한테 협조를 요청했어요. 근데 도와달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내 상황에서 이게 충분히 가능한 일이면 해주고, 뭔가 기대를 내가 하면서 싫은데도 이제 이걸 해줘야지만 저 사람이 나한테 뭘 해줄 거니까 정말 싫은데도 억지로 해주는 거야 라고 하면 결국에 이제 내 발목을 내가 잡는 꼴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흔쾌히 맞춰줄 수 있는 건 맞춰주고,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는 그냥 싫다고 얘기해도 된다라고 내 스스로한테 인정해 주세요. 싫은 건 싫다라고 얘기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막 그냥 마지못해서 그렇게 질질 끌려가거나 휘둘릴 필요가 없어 라고 내 스스로한테 이야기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렁설렁 이제 일하는 선배가 다 저녁 때 돼서 이제 좀 도와달라는 거죠. 그럼 친구한테 나는 그러면 친구하고 약속해놨는데, 친구야 지금 내가 좀 선배가 도와달라고 그래서 늦어질 것 같아. 니네들끼리 먼저 이제 뭐 이렇게 밥 먹고 있어 라고 하면 난 늦게 가서 기분 안 좋고, 또 선배 일을 갖다 막 도와줘야 되니까 막 그게 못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선배를 도와주는 이유는 저 선배가 이제 저렇게 안 하면 원래 성격이 나쁜 선배니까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날 또 괴롭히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하는 건 그야말로 이제 휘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뭐 그렇게 그 협조를 하고 이런 거는 굉장히 의미 없는 소모적인 협조다라고 생각을, 저 사람 일 안 하고 괜히 남만 저렇게 심술맞게 부려먹는 거니까 이건 굉장히 소모적인 일이야 라고 하면 단호하게 얘기하는 거죠. 정중하게. 약속이 있어서 제가 가봐야 되겠습니다. 다음부터 미리 말씀해 주시면, 그러니까 점심시간 뭐 전이라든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시간 안에 맞춰놓고 그렇게 가도록 하는데 오늘은 제가 약속이 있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해도 된다라고 스스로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근데 그 선배한테 막 이제 그렇게 휘둘려서 계속 그 일 봐주고 친구들 만나면 결국에 못 가고 그러면 회사도 싫어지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 선배가 나한테 잘해줘야 되는데 나중에 보면 그것도 결국 아니고 내가 해준 것만큼 희생해서 나한테 아무것도 뭔가 반대급부가 없고 그러면 관계도 깨지고 나의 부정적인 어떤 그런 스트레스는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정말 그런 소모적이다. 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협조하는 건 대단히 소모적인 일이다라는 걸 판단할 줄 알아야 내 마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주변에서 모든 관계에서 이게 내가 반대급부를 바라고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소모적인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지혜롭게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훨씬 더 스트레스 지수도 떨어질 것 같아요. 내가 가장 유리하고 내가 마음이 가서 할 수 있는 것만 흔쾌하게 수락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나를 중심으로 굳건하게 나를 중심으로 마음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나 하면 남을 중심으로 마음을 잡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남을 중심으로 마음을 잡으면 결국에 이제 남한테 이제 계속 휘둘리는 거죠. 왜냐하면 축이 저쪽에 있으니까, 남한테 축이 있으니까 나는 계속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죠. 축이 나한테 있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할 건 남한테 배려해라, 예의를 지켜라, 뭐 이런 거 열심히 배우면서 당신 스스로에게 배려하고 정말 잘해주고 친절하고 잘 보이도록 노력하세요 라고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저 혼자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 혼자. 왜 누구 욕할 때 막 쟤는 우주가 지 중심으로 돌아가는 줄 알아? 이렇게 막 우리가 욕하는 경우 있잖아요. 막 뭐라고 하고. 그런데 사실 곰곰이 따져보면 그러면은 우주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겠어요? 뭐 김대리 중심으로 돌아가겠어요? 아니면 뭐 최대리 중심으로 돌아가겠어요? <laughs> 내 우주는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사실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세상과 더불어서 살 때 내가 항상 기준이 되고 내가 가장 원하는 거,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정확히 판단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움직여야지 남이 그렇다고 하니까 남의 의견, 말, 평가, 시선이 중심이 되어서는 결코 결코 나를 행복하게 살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한테 잘하는 법을 우리는 이미 많이 배웠으니까 이제 나 스스로한테 좀 잘 보이는 법, 지금 내 감정이 어떤지 꾸준히 생각해 보는 거, 이런 거를 한번 이제 그 관심을 이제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하나 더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이제 연예인이 인터뷰하는 이제 기사를 봤는데, 이제 이혼을 하고 방송을 그만두고 굉장히 이제 그 연예인이 이제 힘든 상황에서 너무 우울감에 이제 휩싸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다 욕하겠지? 이제 뭐 따지고 보면 서로 잘못이 있어서 이혼을 한 건데 마치 이 여자분만 잘못해갖고 완전히 이제 그 남자 하나 망친 것처럼 이제 그렇게 기사가 나가고 이랬으니까. 그래서 한 15일 동안 신발을 한 번도 안 신었대요. 내내 사람들이 다 욕하는 게 들려서. 그런데 15일 만에 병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제 집 밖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터넷도 신문도 만나는 사람들도 자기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더라는 거죠. 자기 혼자서만 그렇게 힘들어했다는 거예요. 연예인도 그런데 일반인들은 오죽하겠어요. 남들 신경 안 씁니다. 나한테 별로. 신경 쓰는 거는 내가 나한테 신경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아무도 나한테 별로 신경 안 써. 이걸 갖다 알고 있어야지 괴롭지가 않습니다. 또 다른 예를 한 가지만 더 들까요? 이제 까다로운 직장 상사가 있었어요. 이제 사람을 너무 피곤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그 사람이 짜증내기 시작하면 이제 벌써 이제 막 불편하고 벌벌 떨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맞출까 이래가지고 그 사람을 맞추면 하루가 편안하고 이제 욕 먹으면 힘드니까 그래서 막 이랬다 저랬다 하고 막 까다롭고 이러는 거 일일이 다 맞춰서 그 상사 위주로 점심 메뉴까지 회식까지 일하는 방식도 다 맞춘 거예요. 그래서 겨우 눈에 들게끔 해서 이제 직장 생활 좀 그냥 이제 평탄하게 가겠다라고 했는데 웬걸 그 사람이 딴 데로 발령해서 가버린 거예요, 갑자기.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직장 상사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말씀드리는 이 실제 그 사례의 그분께서, 그 직장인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러면 다른 직장 상사를 위해서 또 다리 그렇게 자기가 또다시 맞춰야 될 걸 생각을 하니까 엄두가 안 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직장생활 참 잘못했구나 라는 생각이 그때서야 드셨대요. 그래서 너무 지금이라도 깨달은 게 너무 잘 된 일이다. 그렇게 막 제가 막 좋아라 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직장 상사한테 맞추는 거는 기본적인 원칙들을 맞추는 거죠. 그렇지만 직장상으로는 내가 하는 거니까 모든 기준은 이제 내가 나의 판단으로 가는 거고 그 사람이 중심이 되면 또 힘들게 휘둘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누군가에게 그 사람한테 맞추기 위해서 휘둘리고 계시고 또 불행하고 계신 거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게중심이 타인이 아닌 나에게 두는 거는 내가 훨씬 더 이렇게 건강하게 살기 위한 어떤 그런 방법이 되겠죠. 그 자신과의 관계에서 집중, 나와의 관계 더 집중, 이렇게 노력을 하면 어떤 주도적인 힘이 이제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그게 바로 나의 마음을 보호하는 방법, 그다음에 내가 가장 잘 되는 현명한 그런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